저도 오늘 물건을 가져왔는데 저는 아주 흥미진진한 물건을 가져왔거든요. 저
맨날 본인, 맨날 본인 물건은 흥미진진하고 <laughs> 남의 물건은 흥미진진하지 않아. 관심이 없.
왜냐면 제가 이거를 제가 진짜로 입찰할까 고민했었어요.
근데 왜 안 들어간 거예요? 이제 설명이 나오나요?
예, 지금 사실 조금 보니까 애매한 맛이 조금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게 서울대 입구에 있는 물건인데 제가 지금 관악구청하고 저 통화를 했는데 아주 이 물건을 지겨워하는 거예요. 전화가 너무 많이 왔다고.
어,
왜냐면 사실 이런 물건이 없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세븐일레븐 있잖아요. 세븐일레븐 있는 건물에다가 호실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더 있어요.
음.
네 개 호실 있는데 일억 삼천이다. 서울에.
근데 다섯 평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이 물건의 가치 분석을 정확하게 해봐야 되는 거죠. 이런 게, 이런 걸 가치 분석을 잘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보시면 관악구 봉천동, 어딘지 혹시 아, 아시는 분 있, 있으실까요? 여기 보시면 서울대 입구, 서울대 입구에서 여기 봉천 중앙시장 올라와서 여기 골목 있거든요. 언덕자리에 있는 요, 여기 골목에서 여기 봉천 고개 넘어가서 여기 신림 쪽으로 빠지는 요 골목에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사실 여기 상도동이 있긴 한데 여기 상도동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인구가 많이 다니는 동네는 아니에요. 확실히 그래도 사람이 많이 동, 다니는 동네는 아닌데 그래도 서울에 편의점 차릴 수 있는 자리가 일억이다. 이건 저는 분명히 매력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다섯 평인데?
그리고 네?
<laughs> 계속 다섯 평.
아이, 그래도 좀 보시면은
그게 <laughs> 다섯 평에 일억이면 한 평당 이천만 원이네.
아니 이거 그냥 아니 이 건물만 가져오면 되잖아요. 이 건물을 가져올 수 있다는 조건이 있다면 물론 좋겠죠. 보시면 횡단보도 있고 횡단보도 있고 여기 새 건축하고 있고, 이야, 위치는 기가 막히다고 보여지죠.
어, 근데, 어, 음, 위치가 좋네요. 음,
딱 보시면은 여기에 딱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 땅인데 어, 일단은 간단한 시세를 보자면 다섯 평밖에 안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평당 따지면 이천만 원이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이제 심층 분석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밌는 사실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요만큼밖에 안 돼요. 딱 보셔도 건물의 일부다 라고 확인하실 수 있고, 요거를 이제 지적도로 바꿔서 네, 보시면 조사를 많이 했거든요.
음. 오,
보시면 요게 경매 나온 겁니다. 네, 이십, 요거, 요게 경매 나온 거예요. 요게 경매 나왔거든요. 그리고 요게, 요거 오십삼 있잖아요.
음.
이 오십삼은 같이 상속받은 거예요.
아,
근데 소유주분이 삼십구 년생이에요.
어, 음,
굉장히 할아버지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 요만큼도 있잖아요.
음.
이 건물이 지금 어떻게 있냐면
그림 너무 못 그리는데? <laughs> 이게 뭐예요?
건물이 이렇게 있거든요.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경매로 나왔고, 요 구거가 있잖아요.
어,
요게 구거, 국유지.
음, 음.
이게 국유, 구거 국유지고요.
아,
요게 요 밑에 거는 도로입니다.
요건 도로, 요건 구거.
음. 와, 다 쓸 수 있네.
예.
와, 엄청난 땅이었네요.
그래서 예, 이 경매 나온 땅이 이 땅밖에 안 되는데 이 구거하고 도로도 점용하고 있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 구거 점용을 받을 수 있는지 제가 전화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렇게 짜증냈구나. 전화 하도 많이 와서.
예, 전, 전화를 해봤더니 이 경매 땅, 나온 땅이 오영주 씨 땅이거든요.
응.
구거 점용을 오영주 씨가 한 상태예요.
어.
그리고 일 년에 연세가 삼백만 원.
어, 괜찮네.
네.
어. 이렇게 넓게 쓰는데 일 년에 삼백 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월세로 따지면은 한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정도 선이기 때문에 구거 점용을 하고 있어요.
<laughs> 어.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네?
그 얼, 뭐, 몇 년 내놨거나 이런 건 없어요? 몇 년, 십 년치 내놨거나 이런 건.
그러니까 오 년에 한 번씩 갱신하는 거고, 구거 사용료는 일 년에 한 번씩 다시 측정해서 연세처럼 내는데, 예, 일 년에 한 번씩 올라가요.
음. 어.
공시지가라든지 지가 상승에 따라서 구거 점용 비용이 따로 내거든요. 그러면은 오용주 아줌마가 구거 점용을 하셨으니까 어, 이 건물도 오용주 아줌마 거라고 처음에 생각을 해서 건축물 대장을 떼려고 했더니 역시나 무허가.
<laughs> 맞아. 네. 어. 아.
무허가 건축물이었어요. 무허가 건축물이어가지고 무허가 건축물 대장이 됐는지 구청에 전화를 했더니 등재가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서울에만 있는 법이 있어요.
어.
뭐냐면 어, 기본 무허가 건물이라고 해가지고 저 무허가 건물은요, 그냥 옛날부터 무허가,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냥 지어진 건물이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기본 무허가예요. 그래서 불법 건축물이 아니고 관리대장에 등재가 돼 있고 기본 무허가 건축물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행강제금이 없어요.
어. 네. 와. 대박. 건물이 그냥 생겼어요.
예.
대박 당이네.
그러면은 어, 철거의 위험이 없느냐고 물어봤더니 낡아서 철거하기 전까지는 상관없다.
오형. 와.
그냥 쓰시면 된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 물건은 무허가 건물이지만 어, 매매 상속이 돼요.
응.
그래서 만약에 저 물건, 저 땅을 낙찰받으면 저 건물을 별도로 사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나라, 이렇게 그냥 막 짓고 해도 되나?
예?
<laughs> 이래도 되나?
<laughs> 이게, 이게 그래서 그냥 살아라.
갑자기 너무 부럽네, 이분. 응. 응.
기존에 있던 건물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살아, 사세요라고 해가지고 기본 무허가 건물이라고 해가지고 돈도 안 내고 그냥 쓰시면 돼요.
응. 인정해준 거죠. 엄청나다.
그래서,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메리트가 있는데 이 물건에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치명적인 약점은 뭐예요?
치명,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 건물이 좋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라도 결국은 땅만 나왔잖아요.
응.
그럼 땅만 나왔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은 뭐냐? 내가 저 땅을 낙찰받고 지료 청구를 했을 때 지료를 안 내야 되잖아요.
응.
근데 그냥 내.
아, 그러면 그냥 저희는 지료만 받고 <laughs> 건물은
그러면 <laughs> 예. 건물은 그냥 저 아줌마가 월세를 받고, 왜냐면 보세요.
어,
이게 지료 청구를 보니까 어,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어, 삼 퍼센트 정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다섯 평이니까.
삼 퍼센트.
음.
근데 어, 이게 소송을 해봐야 알겠지만, 소송을 해봐야 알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만약에 낙찰을 받고 일 년 후에 재감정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삼백만 원인 거예요?
그러면 전 재감정을 받았을 때 이것보다 조금 더 높은 감정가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사실.
조금.
예, 그러면은 일 년 뒤에 재감정을 받았을 때 저는 이억 오천을 예상하거든요.
음.
왜냐면 이 동네에 사천에서 사천오백, 오천까지도 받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도로에 붙어있는 땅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평당 오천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래서 오천 받으면 이억 오천인 거예요. 그래서 이억 오천, 이억 오천 곱하기 영 점 영 보수적으로 하면 칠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거든요. 나누기 십이 하면 한 달에 육십만 원 정도 월세가 기대된다.
음.
근데 제가 봤을 땐 이 건물이 지금 아까 제가 면적 산정을 살짝 해봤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백 제곱미터니까 정확하게 이백 제곱미터 나누기 삼 점 삼, 그럼 육십 평이잖아요.
음.
그럼 육십 평에서 제가 봤을 때는 하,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상태를 보니까 평당 십만 원 못 받을 것 같아요. 아무리 도로지만 십만, 팔만 원 정도로 해볼게요.
음. 그 사백팔십만 원이요?
사백팔십만 원.
음.
그럼 보수적으로 사백만 원.
음.
사백만 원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이순신 님이 월세 저기서 사백만 원이 나와요.
음.
보수적으로 삼백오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 월세가 그냥 알아서 나와요, 저 건물에서.
음.
근데 지료 청구 육십만 원 나와요.
음.
그럼 건물 팔아요, 안 팔아요?
안 팔죠.
그렇죠.
<laughs> 저걸 어떻게 팔아요?
그냥, 그냥 저 건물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악의 상황은 저 아주머니가 그냥 지료를 주는 상황인 거예요.
<laughs> 음.
그러면 저 땅을 팔 수 있느냐? 못 팔거든.
음.
이게 최악의 상황이에요.
근데 그러면 저거 혹시 리모델링도 할 수 있어요?
네? 안 돼요.
리모델링?
안 되는, 안 되는데 원래 법상 안 돼요.
리모델링은 안 돼요? 네. 음.
하는 거지 그냥. 아, 그냥 하는 거죠.
<laughs> 막 이러면, 아이, 답답한 사람아.
그래요. 아니, 그래 진짜. 아, 원래 법상으로 당연히 이걸 리모델링 한다면은 무허가 건축물인데 어떻게 신고를 해요.
<laughs> 어.
근데 이거 간판 어떻게 달았겠어.
음, 그치, 그쵸.
그냥 단 거예요. 그냥 단 거죠.
이 속안에 리모델링 한 거잖아. 어쨌든 이렇게 인테리어 새로 한 거니까.
여기 보시면 역사가 상당해요.
역사가 상당해요. 이천팔 년.
좋은 인테리어 이렇게 있고 보시면은 건물 외관도 살짝 고쳤다는 흔적이 있어요.
어, 음.
그리고 여기 바이더웨이, 바이더웨이 아시죠?
와, 바이더웨이.
이런 역사를 지닌 물건인데, 그래서 지금 다 좋아요.
어,
제가 다 알아냈잖아요. 지금 이 건물도 무허가 건물인데 지분으로 등재가 가능하냐 그랬더니 아, 자기가 확인이 안 된대.
음.
그래서 제가 또 우려한 상황은 이 건물이, 예, 이 건물이 보시면 하나, 둘, 세 명한테 걸쳐져 있어요.
다른 집은
근데 이 구거 점용은 이 아줌마가 다 했고, 예, 혼자 다 했고, 이 건물도 일단 이 아주머니 명의로 등재돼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 건물이 이 아저씨 것도 있고 이 아저씨, 이, 이 사람 것도 있다.
혼자 다 했어. 음,
그러면 조금 이 월세에 대해서 나눠 갖고 있는 상황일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제가 여기 현장에 가가지고 저번 주 목요일 저녁에 제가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앉아 있었거든요. 라면 먹고 김밥, 삼각김밥 먹다가 음료수 먹다.
음, 음. 안 끌려갔어요?
네? <laughs>
<laughs> 동네 수상한 사람이 <laughs> 계속.
여기 버-, 바로 앞에 치킨집이 있는데 치킨집도 한산하고 조금 공실이 많았어요.
음,
공실이 많고 되게 한산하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있으면 <coughs> 죄송합니다.
음,
제가 이거를 현, 이거, 이 사진을 봤을 때 뭘 저기 봤, 와! 이거 구거 점용 받아가지고 건축물 짓는 거 아니야?
음,
라고 해서 구거 점용을 받아서 건축물을 지을 수 있냐고 하천 담당자한테 물어봤더니 하천 담당자분이 건축물 담당자한테 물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건축물 담당자한테 전화했더니 하천 담당자한테 전화, 내가 하천 담당자분한테 전화 받고 드리는 건데요 라고 하니까, 아, 그거는 그 건축 심의를 넣었을 때 자기네가 이제 별도의 검토를 거쳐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예. 음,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구-, 구거 점용이 안 될 것 같진 않은데 사실 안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힘들 것 같고
<laughs> 안 될 것 같진 않은데 안 될 것 같은 거 무슨 말이야.
아, 뭐냐, 가능성이 좀 낮다. 왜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현장 사진을 요번에 제가 입찰, 진짜 입찰하려고 심도 있게 조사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재밌네. 예. 어, 헉!
짜잔, 이렇게 상가 짓고, 예, 다 지었어요.
지었어요? 아,
근데 보시면 여기 후퇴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국어 피해서 지은 것 같은데?
예, 구거 뒤로 밀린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아까도 그 생각 살짝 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여기 앉아서 계속 앉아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 세븐일레븐을 사용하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상가도 공실이 꽤 많아 보이고, 예, 이렇게 약간, 약간 구거 후퇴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아, 음. 편의점이 그렇게 잘 되는 느낌은 아니네요. 사진만 봐도.
예. 근데 애초에 보시면 애초에 건물 자체가 좀 밀렸다.
어.
밀렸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국어 피했네. 그쵸? 어, 뒤에 이렇게 했네.
예. 그래도 전 좋다고 보는 게 이 구거, 국유지를 내 주차장으로 쓸 수 있다는 건 좀 상당한 메, 예, 메리트고, 어, 이 건축물 대장을 제가 떼어보진 않았지만 아까 이 사진을 보시면은 상당히 꽉 채웠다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음. 그치. 서울에서. 그쵸. 음.
어떻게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근데 뭐 어디까지 조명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보시면 애초에 이 건물도 꽉 채웠잖아요.
꽉 찼네요.
예.
진짜 아예 없는데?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앞에 보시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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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부지도 되게 커요.
<laughs> 응. 음.
그리고 제가 또 합리적인 추측을 했던 게 여기 엄청 여기 이렇게 작게 밀린 거 보이세요?
국유지가. 네.
보시면 이거 쬐끄만 거 보이세요? 요거? 쬐끄만 거?
음, 음, 네.
예, 이거, 이거 캡처.
요거 요거 요게 지목상 도로거든요.
어. 네.
여기 도로인데 지금 보시면 건물이 이렇게 밀렸어요. 이게 뭔 소리냐? 도로를 점용받은 것 같아요. 근데 담당자분한테 저 전화했는데 요거 지번 점용받은 사실이 있느냐 그랬더니 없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내, 여기 분명히 건물이 있거든요.
음.
제가 봤을 땐 점용 받았거든요.
음.
왜냐면 원래 이렇게 됐어야 돼 진짜로.
그러네.
뭔 말인지 아실 것 같죠?
예.
그래서 제가 만약에 막
그렇지 않더라면 모양이 저렇게 생길 이유가 없죠.
예, 지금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이 도로 점용까지 받은 것 같단 말이에요.
어. 어. 음.
그러면은 나중에 이 건물 이렇게 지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 건물을 그냥 계속 리모델링해서 쓰는 게 진짜 최고거든요.
베스트 아니에요, 그게? 어.
최고거든요.
그쵸.
그리고 내가 부시지 않으면 그냥 가는 거거든요.
근데 저걸 누가 부시겠어요? 어, 저걸 부, 어, 부실 이유가 없죠.
그렇죠. 저 이걸 누가 부셔. 그렇죠.
부시면 안 되죠.
그래서 그러면 이 건물을 가져오느냐 안 가져오느냐 핵심인데, 이 아주머니가 지료 줄게.
어, 근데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 다 알겠죠.
그러면은 진짜 약간 이 땅 팔지도 못한다, 이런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금 야 처음에 야 초대박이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저 건물을 가져올 수 있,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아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네.